I woke up blacked out on the porch, making too much noise. Up all last night, baby, up all last night. Party all night long, there is nothing wrong, baby, it's alright.
안녕하세요 여러분, 채수입니다. 오늘은요, 제가 오랜만, 오랜만은 아니죠. 얼마 전에도 패션하울을 올렸었죠? 또 haul 영상을 가져왔는데요. 왠지 오늘 영상도 말이 되게 길어질 것 같아서 빠르게 소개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첫 번째로는 제 one pick 브랜드죠. 폴로에서 또 구매를 했는데 폴로에서는 두 가지 제품을 구매를 했거든요. 폴로를 입문한 지 얼마 안 되신 분들 혹은 나는 폴로에 좀 기본템만 구매를 하신다 하는 분들에게는 그렇게 매력적으로 보이지 않을 수도 있어요. 근데 나는 폴로를 진짜 너무너무 좋아한다 하시는 분들은 정말 시선이 갈 수밖에 없는 그런 제품 두 가지를 구매를 했습니다. 먼저 첫 번째로 구매한 제품은 제가 폴로 season off 때 구매를 한 제품인데 이런 디자인의 린넨 셔츠를 구매를 했어요. 근데 사실 이런 폴로의 패치워크 아이템들이 매니아들에게는 굉장히 사랑을 받는 아이템이기도 하고 잘 입으면 너무너무 예쁜 아이템이기 때문에 사실 season off 들어가기 전부터 약간 눈여겨보고 있었어요. 그리고 뭔가 직원분도 어, 안 들어갈 줄 알았는데 이번에 들어간다 이렇게 말씀을 하셔가지고 놓치지 않고 바로 구매를 했습니다. 컬러감 자체가 살짝 좀 채도가 빠진 톤 다운된 느낌이다 보니까 봄, 여름에 입기에는 약간 좀 칙칙해 보일 수 있잖아요. 그래서 초가을에 입으면 너무 예쁠 것 같아서 아직 태그를 안 뗐어요. 하지만 너무너무 잘 샀다라고 생각을 하는 제품이에요. 그리고 다음에 구매한 제품은 아직 안 뜯었어요. 이 스티커 제거도 안 했는데 제가 사실 폴로에 입문한 지 꽤 됐는데 정말 이 제품을 보는 순간 그 가슴 두근거림을 느꼈어요. 정말로. 멀리서 이렇게 대충 보시면은 아 그냥 하늘 색깔 기본 옥스포드 셔츠에 빅포니가 박혀있구나 이렇게 생각을 하실 것 같아요. 근데 곰돌이가 말을 타고 있는 모습인 거예요. 근데 이게 정말 제가 디테일을 보고 깜짝 놀란 게 이 곰돌이가 입고 있는 티셔츠에도 폴로 자수가 있습니다. 그냥 보기만 해도 너무 귀여워, 사랑스럽고. 그리고 이 포니가 아니더라도 그냥 이 컬러감 자체가 제가 되게 좋아하는 그런 셔츠의 색감이라서 진짜 고민 없이 구매를 결정했던 제품이에요. 사실 이런 패치워크 셔츠는 폴로의 좀 아이코닉한 제품이기도 하고 폴로 하면은 그 귀여운 곰돌이를 또 빼놓을 수 없는데 그 곰돌이가 말을 타고 있는 이 빅포니 옥스포드 셔츠도 진짜 폴로 찐팬으로서 이런 제품들 놓칠 수 없습니다. 그리고 다음 제품은 제가 자라에서 구매를 한 아이템인데요. 이렇게 세 가지를 구매를 했는데 이렇게 생긴 니트 볼레로를 하나 샀어요. 이거는 자라 season off가 들어가는 제품이라서 제가 구매를 했던 건데 보통 볼레로가 약간 이렇게 팔뚝 부분이 살짝 처지면서 여유가 있는 그런 제품들도 많은데 이건 입었을 때 어깨 라인에 좀 타이트하게 걸쳐지고 소매 부분이 좀 길거든요. 좀 추울 때만 살짝 걸치고 이제 더우면 바로 벗고 그런 느낌으로 입을 수 있는데 season off로 구매를 해서 저는 좋았습니다.
그리고 다음 제품은 이렇게 생긴 halter neck 끈나시를 하나 구매를 해봤는데 이게 입었을 때도 좀 짧게 떨어지는 크롭 기장이에요. 그래서 안에 좀 받쳐 입기도 좋고 일반적인 끈나시의 경우에는 고개를 숙이면은 약간 이렇게 가슴 부분을 잡아주고 챙겨야 할 부분이 있는데 요거는 위까지 딱 타이트하게 잘 잡아주기 때문에 입고 외출을 했을 때도 행동 자체가 좀 편해서 너무 좋더라고요. 컬러도 스킨 톤이라서 여기저기 굉장히 매치해서 입기 좋아요. 그리고 마지막 제품은 컬러감이 진짜 너무너무 예쁜 쇼츠를 하나 샀어요. 약간 연보라색으로 컬러감이 들어가 있는데 이런 포인트도 너무 좋았고 입었을 때 허리까지 잘 잡아주는 그런 하이 웨이스트 쇼츠라서 더 마음에 들었어요. 그리고 다음 제품은 제가 아주 따끈따끈하게 미쏘에서 구매를 해온 제품인데 미쏘에서 구매한 제품들은 좀 컬러풀한 제품들이 많아요. 먼저 첫 번째로는 뭔가 이 디자인이 약간 좀 익숙해 보이시죠? 이 제품은 제가 여름 haul에서도 소개를 해드렸던 그 아이보리 컬러가 이번에 이런 스카이 블루 컬러로 새롭게 또 출시가 된 거예요. 근데 매장에서 이거 실물을 봤는데 너무 청량해 보이는 그런 여름 하늘색 느낌이라서 보자마자 입어보고 사야겠다라고 결심을 했던 제품이에요. 이렇게 허리 부분에도 셔링이 한번 잡혀있어서 좀 날씬해 보이면서도 전체적인 핏감이 너무 마음에 들었던 제품이었습니다. 그리고 다음 제품은 이것도 컬러감이 굉장히 예쁘죠? 이런 연보라색의 블라우스를 구매를 했는데 자세히 보시면 이게 체크 패턴이거든요. 이 블라우스도 착용을 했을 때 전체적으로 좀 짧게 허리선까지 떨어지는 크롭 기장의 그런 블라우스인데 이 제품은 여기 가슴부터 허리 부분까지 좀 이렇게 쭉쭉 늘어나는, 제가 이 블라우스를 딱 보고 반했던 포인트는 마찬가지로 여기 어깨 부분이었거든요. 그리고 여기 어깨 부분도 밴딩 처리가 이렇게 되어 있어가지고 이 부분을 좀 자유자재로 조절을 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어깨 위로 올라오게 입을 수도 있고 살짝 더 내려서 어깨 끝에 걸치게 입을 수도 있고 아예 오프숄더로 또 입을 수가 있거든요. 좀 다양한 분위기로 착용을 할 수가 있어서 더 마음에 들었던 제품이에요. 그리고 이게 소재 자체가 피부에 닿았을 때 이렇게 달라붙지 않는 그런 좀 시어서커 소재라고 할까요? 요즘 같은 날씨에 입고 외출을 해도 너무 시원한 느낌으로 입을 수 있어서 더 마음에 들었어요. 그리고 이 연두색 반팔 티셔츠는 할인 중이라서 그냥 또 같이 껴서 구매를 했어요. 사실 이 제품 자체만으로도 컬러 포인트가 돼서 예쁜데 여기 팔 부분이랑 아랫부분에 이렇게 꼬불꼬불한 디테일이 또 한번 들어가 있어서 약간 밋밋해 보일 수 있는 디자인에 조금 더 포인트를 줄 수 있는, 그래서 그냥 기본 티로 입고 다니기 너무 좋을 것 같아서 구매를 같이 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미쏘에서 구매한 제품이 제가 정말 잘 샀다라고 생각을 하는 제품인데 엄청 오랜만에 제가 미쏘에서 가방을 샀어요. 이런 핸들 부분이랑 디자인 자체가 되게 동글동글 너무 귀여운 거예요. 그래서 너무 마음에 들었고 이걸 숄더백으로 연출을 하기에는 이 폭이 조금 도톰하기 때문에 약간 어렵고 좀 딱 맞는 느낌이 있거든요. 그래서 저는 주로 핸들을 잡거나 이렇게 토트백으로 살짝 걸쳐서 다녔는데 이 가방을 들고 다니면서 디테일도 너무 좋다라고 느낀 게 바로 여기 뒤쪽 부분에 수납을 할 수 있는 곳이 한 군데가 더 있어요. 이렇게. 근데 이 부분이 그냥 이렇게 벌어져 있는 게 아니고 자석으로 여닫을 수 있게 이렇게 처리가 됐더라고요. 포인트템으로 들고 다니기에는 훨씬 더 발랄하고 예쁜 것 같아요. 그리고 다음 제품은 제가 최근에 올렸던 여름철 삶의 질을 높여준 꿀템에서 소개를 드렸는데 이거 너무 잘 입어가지고 한 번 더 짧게 소개를 해드리려고 가져왔어요. 그냥 굉장히 베이직해 보이는 끈나시거든요. 근데 안쪽을 보시면 이렇게 캡이 내장이 되어 있어요. 그래서 이 제품은 끈나시 하나만 걸쳐도 별도로 뭐 니플 패치나 이런 거 사용할 필요 없이 이거 하나만 입으면 끝인 그런 제품인 거예요. 그래서 제가 가장 처음에 구매했던 컬러가 이 화이트 컬러였는데 이걸 너무 잘 입고 다녀서 이 블랙 컬러랑 그레이 컬러를 모두 모았어요. 이게 면도 진짜 부드러운 그런 모달 소재라서 너무 좋고 쿠팡으로 진짜 아무런 기대 없이 구매를 했었는데 진짜 의외로 득템을 했다라고 생각을 했던 그런 제품이었습니다. 그리고 다음 패션템으로는 이렇게 가방 두 가지가 남았는데 이 제품은 제가 직접 구매한 제품은 아니고 브랜드에서 감사하게 선물로 보내주셨어요. 먼저 이 제품은 유이라는 브랜드의 클래식 박스 백인데요. 이 가방은 제가 이미지로 먼저 봤을 때도 예쁘다라는 생각이 들었는데 실제로 보니까 더 예쁜 거예요. 더 예쁘고 더 고급스러운 느낌이 나고, 그리고 이 가방의 가죽 부분을 보시면 이렇게 크랙이 간 것처럼 전체적으로 이렇게 처리가 돼 있는데 오히려 이런 가죽이 그냥 손톱이나 이렇게 스쳐도 스크래치가 티가 잘 안 나요. 그래서 조금 더 덜 예민하게 들 수 있는 것 같고, 이 버클 부분이 되게 독특한데 윗부분을 살짝 들어 올려서 이렇게 열어주면은 옆에서 봤을 때 약간 이렇게 벌어지듯이 열리는 그런 가방인데 안쪽에도 굉장히 부드러운 이런 스웨이드 처리가 다 되어 있고 앞뒤로 수납 공간이 있어요. 근데 이 수납 공간의 마감까지 너무 깔끔해서 보는 순간 만듦새가 너무 좋다라고 생각이 들었던 가방이에요. 닫을 때는 전체적으로 잡고 이렇게 닫아줍니다. 소리가 굉장히 짱짱하게 나죠. 저는 이렇게 핸들 부분을 그냥 무심하게 잡거나 토트백으로 연출을 하는 게 조금 더 이 가방의 무드를 더 살려서 들 수 있지 않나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이 제품은 블랙 컬러라서 그렇게 계절을 탈 것 같은 컬러는 아닌데 뭔가 가을, 겨울에 약간 좀 옷감이 도톰해지는 그런 계절에 들면은 진짜 분위기 있게 예쁘게 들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다음 소개해드릴 가방은 사실 이 제품은 제가 컬러감을 보고 진짜 컬러를 잘 빼셨다 이렇게 생각이 들었던 제품인데 밀리유 미유라는 브랜드의 모몽백이에요. 모몽백. 요즘 디자이너 브랜드 중에서도 뭔가 보랏빛을 띠는 핑크 컬러의 백들이 많이 나오잖아요. 근데 그런 컬러들이랑도 또 다릅니다. 제가 이 제품을 실물을 보면서 느끼는 컬러감은 라벤더 라일락 컬러에 우유를 많이 붓고 살짝 좀 회기가 추가된 그런 컬러예요. 되게 밝은 느낌이 들면서도 가벼워 보이지 않는? 이 가방도 자석으로 여닫는 디자인인데 이 자석 부분의 모양이 조금 독특하고 예뻐요. 그리고 이 제품이 크기감이 작지가 않은데 이렇게 박스 형태로 되어 있어서 수납 공간 자체가 굉장히 여유 있고 양 옆부분에 이런 향수나 립스틱을 수납할 수 있는 공간이 따로 있거든요. 이런 디테일도 너무 좋았고 안쪽 부분에 이렇게 스트랩 길이를 조절할 수 있는 부분이 나와요. 그래서 저처럼 숄더백으로 연출을 할 수도 있고 좀 긴 크로스백으로 연출을 할 수도 있는데 저는 개인적으로 이런 백은 숄더백으로 연출을 하는 게 가장 예쁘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제가 다음으로는 큰맘 먹고 고데기를 새롭게 구매를 해봤어요. 좀 비싼 고데기를. 멜로우 언니 영상을 보고 영업을 제대로 당해서 구매를 했는데 글램팜 고데기고 아마 샵에서 많이 쓰는 고데기로 많은 분들이 아실 거예요. 무난하게 생긴 이런 판고데기잖아요. 심지어 저희 집에 판고데기가 되게 많아요. 그래서 내가 이십만 원이라는 돈을 주고 고데기를 한 개를 더 살만할까라고 생각을 했는데 결론부터 말씀을 드리면 너무너무 잘 샀다라고 생각을 하는 제품이고요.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나는 머릿결이 진짜 좋다, 부드럽다 하시는 분들은 굳이 이런 비싼 판고데기가 아니고 일반적인 판고데기를 쓰셔도 괜찮지 않나, 나쁘지 않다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저처럼 극손상모 탈색 모발이신 분들한테 요 글램팜 고데기는 약간 좀 신세계라고 생각이 드실 것 같아요. 일반적인 판고데기로 이렇게 찝고 내리잖아요. 그러면은 이 머리를 판들이 잡고 좀 당긴다고 하나요? 이 거칠거칠한 머리카락의 표면이랑 그 판이 좀 쓸리는 느낌이 되게 오롯이 전해지는 경우가 많아요. 근데 이 글램팜 고데기로 머리를 딱 피면서 느낀 점은 진짜 백 점 만점에 구십팔 점은 줄 수 있는 그 정도의 사용 만족도. 저처럼 손상 모발이신 분들은 사실상 이 머리카락에 윤기를 찾아볼 수가 없거든요. 너무 상해가지고. 근데 연예인들도 보시면은 세팅하기 전에는 진짜 푸석해 보이는데 세팅하고 나면 진짜 찰랑찰랑 부드러워 보이잖아요. 근데 그런 게 다 드라이랑 이런 고데기 빨인 건데 오늘 제 머리를 보시면 평소보다 조금 찰랑거릴 거예요. 근데 그 효과가 바로 글램팜 고데기 효과입니다. 그리고 다음으로는 제가 라메르에서 구매를 한 제품인데 제가 살면서 라메르에서 처음으로 구매를 해봤어요. 이 립밤이 정가가 팔만 원대예요. 그래서 구매를 하기 전부터 이거는 진짜 무조건 좋아야 하는 거 아닌가라는 생각을 하면서 구매를 했어요. 그리고 좀 다른 마음으로는 어차피 약간 이런 하이엔드 브랜드는 가성비로 쓰는 제품이 아니다 보니까 그냥 비싼 건 알겠는데 효과가 진짜 제대로 좋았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했거든요. 제가 이거를 처음 테스트해보면서 느낀 점은 이 제품의 제형 자체가 아무래도 깊은 보습감을 주는 제품이라서 약간 좀 쫀쫀한 느낌은 있거든요. 근데 이제 입술에 발랐을 때 끈적이거나 뭔가 무게감이 되게 느껴지는 그런 제형이 절대 아니에요. 내 돈 주고 사기에는 뭔가 아까운 느낌이 있는데 선물 받으면 너무 좋을 것 같은 그런 브랜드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리고 라메르는 개인적으로 이 패키지, 패키지랑 쇼핑백이 너무 예뻐가지고 딱 이렇게 쇼핑백에서 꺼냈을 때까지가 가장 기분이 좋았던 것 같아요. 여러분들이랑 같이 오픈을 해보고 싶어서 안 뜯었어요.
샤넬에서 립을 하나 구매를 해봤는데 사실 제가 얼마 전에 친구 생일 선물을 사주느라고 샤넬 매장에 가서 립스틱 발색을 막 해봤었어요. 그래서 세 가지 제품을 좀 테스트를 해보고 그중에서 제가 생각할 때 가장 예쁜 컬러를 선물로 줬어요. 근데 그게 제 맘에도 들었을 거잖아요. 그래서 집에 왔는데 계속해서 그 립스틱 컬러가 생각이 나는 거예요. 그래서 온라인으로 주문을 해가지고 도착을 했습니다. 뭔가 컬러를 정확하게 알고 있다면 온라인으로 주문하는 것도 좋은 것 같아요. 온라인으로 주문을 할 때는 샘플을 직접 고를 수가 있고 포장도 조금 더 잘 되어 있는 느낌? 쇼핑백은 없지만. 그래서 이렇게 열면은 구매한 립스틱이랑 샘플을 이렇게 작은 복조리 같은 파우치에 넣어주십니다. 그래서 저는 샤넬 씨씨크림이랑 이 넘버 파이브 향수를 이렇게 두 가지를 골랐어요. 그래서 제가 구매한 제품은 샤넬 루즈 코코 플래시 제품이고 백사십사 번 무브라는 컬러를 골랐어요. 일단 이 립스틱의 제형이라고 하죠. 그 발림성 자체가 진짜 촉촉해요. 약간 립밤처럼 되게 무르고 촉촉한 타입의 제형이거든요. 이게 컬러감이 이런 컬러감이에요. 하지만 단점은 요즘처럼 마스크를 쓰는 시기에는 이렇게 촉촉한 제품은 당연히 마스크에 묻어날 수 있다라는 점은 단점으로 꼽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다음은 딥디크에서 바디로션을 하나 구매를 했거든요. 제가 이 로션을 매장에서 직접 구매를 하고 싶었는데 한국에는 수입이 안 되는 제품이라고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해외 제품을 구매를 했는데 이게 우리나라에 수입이 안 되는데도 유명한 이유가 있어요, 여러분. 바로 여러분들이 잘 아시는 시그니엘 호텔의 어메니티로 들어가 있는 그 바디로션이 이 제품이에요. 그래서 입소문이 난 제품인데 일단 제가 이 제품을 처음 사용하면서 느꼈던 점은 이 사용감이 굉장히 가벼워요. 이름처럼 진짜 fresh해요. 그래서 뭔가 가을, 겨울처럼 건조한 계절보다는 나는 여름에도 바디로션을 포기할 수 없다 하시는 분들이 바르시면 좋을 것 같고, 이 향을 딱 맡았을 때 되게 고급 호텔 어메니티에 어울리는 향이다라는 생각이 바로 딱 들었던 그런 향이거든요. 포근한 비누향 플러스 은은한 꽃향기 하면은 전체적으로 향이 너무 가볍기만 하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실 텐데 되게 가볍지만은 않은 그런 묘한 좀 초록초록한 시트러스 같은 그런 계열의 향이 또 있어서 제가 기대가 너무 높아서 그것보다는 살짝 떨어지긴 했지만 딱 맡았을 때 느낌 자체가 좋아요. 그리고 다음 제품은 진짜 소개하기 전부터 너무 기분이 좋은데 짠! 이 제품은 제가 자라 홈에서 구매를 한 토끼 애착 인형인데 그 잘 샀다 잘 썼다 템 영상 그리고 브이로그 보신 분들은 제가 이 토끼 인형을 얼마나 갖고 싶어 했는지 아실 거예요. 제가 구매한 이 사이즈의 가격이 사만 오천 원이라서 너무 예쁘고 마음에 들지만 비싸다라는 생각을 하면서 이제 놓고 왔는데 그 다음에 자라홈에 방문을 했을 때 세일을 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자라홈 온라인에서 냉큼 구매를 했는데 정말로 이 토끼 인형이 제 애착 인형이 됐습니다.
그냥 이 인형을 보면 기분이 너무너무 좋아가지고 잘 때도 맨날 껴안고 자고요. 심심할 때도 맨날 이렇게 쓰담쓰담 하면서 영화 보고요. 맨날 꼭 껴안고 살아요, 이렇게. 일단 얼굴도 너무 귀엽게 생겼고요. 이 토끼 인형은 사실 이렇게 보는 것보다도 딱 쓰다듬어 보면은 그 보드라운 촉감이 진짜 너무 좋아가지고 저는 평상시에 인형을 별로 좋아하지도 않는데 자라홈에서 이 토끼 인형을 보고 완전 꽂힌 거라서 왠지 이 제품을 이벤트로 여러분들에게도 선물을 드리고 싶은 거예요. 지금 포장이 되어 있는데 두 마리를 더 샀어요, 이렇게. 그래서 토끼 인형을 저렇게 두 마리 사두긴 했는데 어떻게 여러분들에게 전달을 드릴지, 어떻게 이벤트를 할지 고민 중이에요. 아무도 관심 없으시면 어떡하지? 그래서 오늘 영상의 마지막 인사는 저의 애착 인형 루루와 또 함께 하겠습니다. 오늘도 소중한 시간을 저랑 함께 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우린 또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 안녕.